네, 오늘은 증여세 납부하는 방법 몇 가지 볼게요. 시가 10억 원의 아파트를 아버지가 자녀에게 증여해 주면은 증여세가 2억 2,500만 원 정도 나와요. 증여세는 증여일이 속하는 달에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 신고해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7월 달에 증여받았다 그러면은 8, 9, 10, 10월 말까지 증여세 신고를 해야 돼요. 또 10월 말까지 납부까지 해야 돼요. 이때 증여세는 증여를 받은 자녀가 납부하는 거죠. 어떻게 납부하냐? 자녀가 모아놓은 자금으로 납부하면 제일 깔끔하겠죠? 증여세 2억 2,500만 원을 3개월 이내 신고기한까지 자녀가 모아놓은 현금으로 납부한다. 제일 깔끔하고, 그런데 약간의 시차를 두고 나누어서 납부할 수가 있어요. 증여세가 2억 정도라고 하면은 절반인 1억 정도는 신고기한까지 납부하고 나머지 절반은 2개월 지나서 납부할 수가 있다. 이런 게 분납이고요. 만약에 이 납부할 세금이 1,000만 원이 넘을 때만 분납이 가능한데 만약에 1,000만 원이 안 된다 그러면은 분납이 안 되고 그냥 신고기한까지 한 번에 납부해야 돼요. 분납이 아니라 연부연납이란 제도가 있어요. 증여세 2억 2,500만 원을 5년 동안 연부연납 신청하면은, 그래서 세무서가 연부연납을 허가해주면은 매년 3,750만 원씩 증여세를 납부해요. 한 번에 납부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5년 동안 나눠서 납부하는 게 조금 더 자금 부담이 덜 하겠죠? 이렇게 연부연납을 허가해주면 좋은데 그냥 해주진 않겠죠? 연부연납은 세무서가 허가를 해주는 사항이에요. 허가를 위해서는 증여세, 세금에 상응하는 납세담보를 제공해야 돼요. 납세담보로 어떤 것이 있냐? 제일 먼저 부동산이 있겠죠? 부동산을 납세담보로 제공할 수가 있어요. 내가 부동산을 납세담보로 제공하면은 세무서가 그 부동산의 근저당권을 설정해요. 이렇게 생긴 근저당권 설정 계약서를 세무서랑 쓸 거예요. 그런데 나는 내 부동산에 세무서가 근저당권 설정하는 게 싫다. 그런 분들은 납세보증보험에 가입해서 이 보험증권을 제출할 수가 있어요. 납세보증보험, 뭐죠? 국세, 지방세 등 관련 납세담보를 제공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보험의 피보험자는 관할세무서 등 국가예요. 관련 내용은 서울보증보험 홈페이지 한번 참고하시고요. 물납이라는 제도도 있는데 지금은 상속세만 물납이 가능해요. 2016년도에 세법이 개정되면서 증여세는 물납 대상에서 빠졌어요.
대납도 있죠. 대납, 대신 납부. 증여세를 부모님이 대신 납부해 줄 수도 있죠. 대신 납부하는 세금은 그런데 이 대납 세금은 증여재산에 다시 포함이 돼서 그래서 세금이 다시 좀 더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였고요. 네, 오늘은 증여세를 납부하는 몇 가지 방법 같이 한번 봤어요. 자녀가 모아놓은 현금으로 납부한다. 제일 깔끔하고 또 신고기한보다 약간 2개월 뒤에 나누어서 낼 수가 있다. 분납이 있었고 최대 5년 동안 연부연납을 신청할 수가 있다. 그런데 납세 담보를 제공해야 된다는 게 있었고요. 증여세는 물납이 안 된다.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대신 납부할 수 있지만 대신 납부하면은 이 금액이 다시 한번 증여재산에 들어와서 세금이 높아진다는 거였고요. 이상입니다.